4박 5일 동안 이들을 울고 웃게 했던 연세대학교 희망원정대가 지금 바로 시작됩니다.
When I was feeling heavy, like the light had left me, he said, come and let me curl up beside you, honey. When your world is feeling heavy, you can lay your arm around me.
희망원정대는 대학교 학생들이 이제 주축이 되어서 교육 소외 지역들, 경기, 전라, 경상 뭐 이런 그런 쪽으로 가서 이제 교육 봉사를 해주는 프로그램 중 하나죠. 서로의 경험들을 공유하고 교육 봉사라는 것도 멘토와 멘티의 입장으로 보일 수 있는데 약간 그 차원을 넘어서 그냥 진짜 저는 사람 대 사람의 만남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저도 그 시기에 이제 궁금했던 점들이 많이 있었는데 조금 더 스스로 고민을 많이 해보고 문제점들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게 좀 옆에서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싶어요.
다양한 사람이 있다는 거를 최대한 보여주고 싶었어요. 형, 누나 또는 오빠, 언니일 수도 있지만 아, 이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구나. 고등학교 이후에 어떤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 이런 거를 가장 강조하면서 학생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뭔가 좀 캠프를 함으로써 나 누구나 열심히 하면 되긴 된다라는 자존감을 조금 주고 떠났으면 좋겠다라고.
진로에 대한 어떤 학업에 대한 고민이 많은 시기라고 생각하는데 그럴 때일수록 긍정적인 마음가짐이랑 최선을 다하는 그런 용기를 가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희망원정대에서 빠지지 않는 프로그램 중 하나가 멘토링인데요. 다른 프로그램들과 달리 그들의 얘기를 들어주고 경험한 만큼에서 또 할 수 있는 얘기를 조언해주는 저희 프로그램에서 어둠 속의 대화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요. 눈을 한번 가리고 이렇게 길을 찾아보는 경험을 함으로써 겪어보지 못했을 법한 일들도 좀 나눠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팀장 친구가 이제 생각을 해서 했던 프로그램이 바로 립더 프로그램인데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생들이 각자 고유한 주제를 가지고 이제 그 주제에 맞는 모션들을 짧게 짜고 그 과정들을 이제 one take로 촬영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했었는데 학생들 간의 긴밀한 협동이 필요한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래서
대학이랑 미래에 대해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하게 된 계기.
어려웠던 점에 대해서도 많이 조언도 해주고 그 우상 같은 사람들을 보니까 좀 많이 좋았어요.
좋은 멘토님들과 친구들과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일단 협동 골든벨이랑 체육대회랑 친구들이랑 멘토님들과 다 같이 즐기면서 하는 게 재밌었어요.
모의 면접이나 약간 롤모델 정하고 이런 걸 처음 해보는 게 좀 많았어요.
빠듯한 일정이었는데도 학생들이 돌아오는 눈빛이 연세대 멘토들의 눈빛을 닮아가는 것을 보고 저는 굉장히 울산에서 이 먼 길을 온 보람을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우리 온산고 학생들이 꿈을 위해서 힘차게 도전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4박 5일 동안 힘들었기도 힘들었지만 아주 재밌었고 아주 좋은 추억 만들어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제가 원래 경상도 사나이라서 이런 아쉬움은 있을까 했는데 아쉬움이 큽니다. 이렇게 헤어지면 또 언제 볼까?
그러니까 학생들이랑 가까워지고 이제 정도 좀 들고 그래서 헤어지고 싶지 않고 막 어떻게든 연락하고 싶고 그런 마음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뿌듯하고 친구들도 너무 잘 따라줘서 너무 재밌었고 진짜 보람 있는 그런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
멘티들, 학생들 밝은 모습 보고 순수한 모습들 보고 하니까 제가 오히려 힐링을 하고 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너무 좋았어요.
너무 시간 빨리 간 것 같아서 너무 아쉬웠고요. 멘토 선생님들 다시 보고 싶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살짝 우울해 기분이.
처음에 왔을 때는 쌤들 어떻게 친해지지 막 그랬는데 와서 이렇게 너무 정 많이 들어가지고.
더 친해지고 싶었는데 시간이 부족해서 못 친해진 것 같고 아쉽고 그냥 사랑해요.
Please don't go, but don't come too. Please don't go, but don't come too close.
연락도 하고 싶고 계속해서 만나고 싶기도 해요.
희망원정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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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망원정대 파이팅! 파이팅!
연세대학교와 온산고등학교의 희망원정대는 고려아연이 함께합니다.